음, 초심야 시간 시계 실시 배송을 제한하고 오전 오시 출근 조 등을 운영하여 긴급한 새벽 배송은 유지하자는 취지입니다. 노조 측은 이는 새벽 배송 전면 금지가 아니며 노동자의 건강권과 생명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고 주장합니다. 반대 의견. 쿠팡협력 택배기사, 쿠팡 파트너스 연합회 등은 새벽 배송 기사들의 인시 퍼 인상의 제한에 반대하며 생계 위협과 일자리 감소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소상공인 새벽 배송이 중단되거나 제한될 경우 전자상거래 시장 소상공인 매출 감소 등으로 막대한 사회적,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것이라는 연구 결과가 제시되었습니다. 소비자 편익 침해, 이천만 명이 이용하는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 편익을 침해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해당 제한은
택배 분야 사회적 대화기구 등에서 논의되고 있는 사안으로 아직 법규로 확정되거나 쿠팡 측에 적용된 것은 없습니다. 논란이 커지면서 새벽 배송 전면 금지보다는 노동 환경 개선과 소비자 편익 유지를 위한 대안 모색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새벽 배송 금지 민주노총 택배노조의 오시 오시 심야 배송 제한 제한에서 비롯된 논쟁이며 실제로 쿠팡의 새벽 배송이 당장 금지된 것은 아닙니다.
혹시 이 논쟁의 배경이나 다른 이커머스 업체에 미치는 영향 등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신가요?